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입니다. 라이너의 컬처쇼크에서 제공하는 다 까는 후기입니다. 자, 다 까는 후기는 이제 기존에 진행하던 쇼킹한 리뷰와는 좀 다른 거죠. 다 까는 후기는 이제 비판보다는 긍정적인 요소들, 그리고 영화에 대한 저의 어떤 감상과 인상, 그리고 스포일러 없이 영화에 대해서 정보, 이런 것들을 드리는 컨텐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영화를 어떻게 봤는지, 영화를 재밌게 봤는지, 좋게 봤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말씀을 해드리고요. 스포일러 없으니까 가볍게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번에 제가 보고 온 작품은요, 어, 개봉한 날 보러 갔습니다. 바로 조던 필 감독의 신작 어스라는 영화입니다. 네, 뒷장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심상치 않은 작품이죠. 네, 포스터만 봐도 네, 얼굴 뒤에 또 하나의 얼굴이 있는 이런 모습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조던 필 감독의 어스인데요. 일단 이 어스를 보고 나서 느낀 것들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그렇게 무서운 영화는 아니다. 그리고 좋은 영화냐 나쁜 영화냐 라고 묻는다면 좋은 영화에 속하는 영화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차근차근 말씀드려보죠. 일단 조던 필 감독의 작품이기 때문에 조던 필 감독의 전작 겟아웃과 비교가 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겟아웃에 대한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고요. 저도 조던 필 감독의 전작 겟아웃을 보면서 굉장히 뛰어난 영화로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작품 어스와 비교한다면 어떠냐? 제가 생각할 때는 냉정하게 말해서는 겟아웃에 미치지 못하는 영화예요. 그만큼 겟아웃은 잘 만든 영화라는 거죠. 그렇다고 어스가 겟아웃에 미치지 못하는 뭐 졸작이냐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볼 때 충분히 좋은 영화예요. 그래서 제가 이 영화를 보면서 느낀 것은 조던 필 감독의 세계, 이건 조던 필 스타일의 영화다 라고 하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이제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조던 필 영화에서 나오는 어떤 공통점이라든지 장점들, 그리고 약점들에 대해서도 말할 수 있게 된 영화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겟아웃에 비해서 갑자기 형편없는 작품이 나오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전혀 그렇진 않고 좋은 영화가 나왔습니다. 어, 겟아웃과 비교를 하자면 겟아웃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흥미진진한 흐름을 놓치지 않은 것에 비해서 이 영화 어스는 좀 지나치게 자세한 설명들 이런 걸로 인해서 어, 호러 영화 특유의 서스펜스를 잃어버리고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습니다. 어, 다소 황당한 이야기를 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쉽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겟아웃에 비해서는 그런 부분이 아쉽고, 그리고 겟아웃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인 메시지를 아주 진하게 띠고 있었던 영화였다면 이번에 어스도 사회적 메시지를 분명하게 띠고 있지만 겟아웃만큼 직접적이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어스도 사회적 메시지가 아주 강력한 영화 중에 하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이제 조던 필 감독의 여러 가지 작품들, 겟아웃에서는 약간 아마추어리즘처럼 보이기도 했었던 그런 어떤 특유의 미장센이라든지 장르에 대한 이해, 특유의 연출 방식, 이런 것들이 좋은 부분들이 어스에서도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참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생각할 때 저는 어스의 조던 필 감독의 유머 스타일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재밌는 장면들이 많습니다. 아주 어, 웃기고 즐거운 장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유머들이 저에게는 잘 와닿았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영화관에서도 웃으시는 분들이 아주 많았었고요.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이 영화는 보러 갈 만한 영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생각할 만한 부분들이 많고, 영화가 끝나고 나서 저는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영화를 봤을 때 그 영화를 보고 돌아올 때 영화에 대한 생각이 계속해서 나는 그런 영화들을 좋은 영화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정말 좋은 영화였어요. 물론 저를 감성적으로 빠져들게 하거나 혹은 기술적, 형식적으로 매우 뛰어난 영화인 경우에도 좋은 영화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아무래도 그 메시지와 말하기의 방식이 저로 하여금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고 그 생각들이 어, 계속 이어져서 어떤 결론에 다다르게 만드는 그런 영화들을 참 좋아해요. 근데 어스는 그런 영화입니다. 어, 그리고 굉장히 흥미진진한 영화고요. 보시면은 아마 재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볼만한 가치는 있는데 조던 필의 다음 작품도 기대가 되는 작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대신 이제 무서운 걸 못 보시는 분들은 어스가 많이 무섭지 않을까, 정말 나 이런 거 못 보는데 어떡하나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스는 생각보다 그렇게 무서운 영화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jump scare가 없기 때문에 관중들을 직접적으로 놀래키거나 관중들에게 직접 공격을 하거나 이런 식의 연출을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걱정할 거는 없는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잔인한 장면들, 고어한 장면들, 이런 것들은 어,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잔혹하긴 해요. 잔혹함이 안 나올 수 없겠죠, 호러 영화에서. 근데 그 잔혹함이 뭐 유전이라거나 <laughs> 뭐 소우라거나, 네, 소우는 아예 장르가 다르지만 아무튼 그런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잔혹하거나 잔인한 묘사들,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폭력에 대한 묘사는 있지만 잔인하거나 뭐 이렇, 이래서 못 보겠다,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 정도로 잔인하다, 이런 장면들은 잘 없어요. 어, 생각보다 매우 소프트한 무서움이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무서운 영화를 굉장히 잘 보는 편이고 공포 영화를 보면서 별로 무섭다는 생각을 하지 않는 스타일인 걸 감안하더라도 어스는 무서운 영화는 아니에요. 네. 그 다음에 장점들이 굉장히 많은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조던 필 감독은 어떤 특유의 스웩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화에 나오고 있는 어떤 음악들, 사운드, 정말 여기서 이렇게 수록곡들, 이런 넘버들이 되게 중요하구나라는 걸 또 많이 생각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어, 영화의 유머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너무 좋았고요. 그 다음에 어, 배우들의 연기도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영화 전반적으로 보면은 어떻게 보면 장르 실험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중간중간 장르가 변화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아주 주의 깊게 볼만한 장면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상징과 메타포, 당연히 어떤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는 메타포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보는 재미가 있는 그런 영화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다면 제 리뷰에서는 비판을 좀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많이는 아니고 이제 비판을 하지 않을 수는 없는 작품이에요. 분명히 비판을 할 건데 그 비판의 대상이 될 만한 부분들은 어떤 부분이냐면, 우선 조던 필 감독이 호러 영화 감독으로서 무서운 장면을 만들어내고 서스펜스를 만들어내는데 이게 맞나 싶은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 제가 볼 때는 어, 생각보다 이런 긴장감을 오래 지속시키지는 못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너무 설명이 자세한 측면이 좀 있구나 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리고 결말 부분은 굉장히 황당하고 그리고 또 좀 지나쳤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결말 부분에서 힘이 많이 빠졌다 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리고 아마 이 어스라는 영화는 우리나라보다는 미국에서 더 평가가 좋을 것 같은 영화입니다. 뭐 당연한 거 아니냐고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 영화는 팔십 년대의 미국 문화가 굉장히 다양하게 드러나고 있고요. 그리고 팔십 년대에 있었던 미국의 어떤 캠페인 이런 것들을 주요 소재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당시에 미국에 대해서 많이 아시고 정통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우리들은 그걸 피부로 좀 느끼기가 어렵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국인들이 그 영화를 보면서 받아들이는 것과는 좀 다를 수 있다. 그래서 미국 문화에 대한 이해가 있다면 조금 더 깊게 즐길 수 있는 작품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조던 필 감독의 어스, 저는 정말 재밌게 보고 왔고요. 아주 흥미로운 작품이고 볼만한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평가도 그렇게 할 것 같고요. 조던 필의 세계가 제대로 드러난 영화라고 생각해요. 지금 영화관에서 볼만한 작품들 중에서 최고로 볼만한 작품이 저는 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면은 어, 한국 영화 애매한 삼 인방 아직 걸려있는 걸로 압니다. 돈이 그 중에서 가장 성공했죠. 흥행적으로요. 그 다음에 악질경찰, 우상 이렇게 있는데 어, 그 영화들, 그리고 캡틴 마블이 아직 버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개봉한 어스, 덤보, 그리고 장난스러운 키스 이런 영화들이 나와 있고, 또 아트하우스 쪽에서는 이제 원네이션이라든지 이런 영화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어스는 네, 제가 만약에 누군가가 제 친구가 어, 영화 보러 갈 건데 라이너야 뭐 보는 게 재밌니? 라고 <laughs> 물어본다면 저 어스 보라고 할 것 같아요. 어스 괜찮다고. 다 까는 후기에서 할 수 있는 평이죠. 그리고 음, 생각보다 대화를 나눌 만한 소재가 있고 어, 오랜만에 볼만한 영화, 지금의 영화관에선 가장 볼만한 영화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조던 필 감독의 어스 다 까는 후기였습니다. 저는 이제 리뷰에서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네, 당연히 제가 좀 약간 따져야 되는 부분, 그리고 또 어, 제가 생각하기에 아쉽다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것 같네요. 자, 조던 필 감독의 어스였고요. 저는 다음 리뷰, 그리고 다음 다 까는 후기에서, 덤보 다 까는 후기에서 <laughs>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